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한 잔 먹으러 가자고. 자, 안녕하세요, 면상구제입니다. 자, 저는요 지금 이 부산 영도에 와 있습니다. 제가 방금 일 마치고 후다닥 이쪽으로 바로 달려왔거든요. 아, 오늘은요 모임하는 사람들이랑 간단하게 술을 한잔 먹기로 했는데 <laughs> 일이 커져버렸어. 예, 사람이 늘어나고 늘어나서 음식도 모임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오늘 모임 장소는요 이 에테르라고요, 영도 흰여울 마을의 이 상징적인 이 카페입니다. 카페. 아하, 입구는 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바닷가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바닷가기 때문에 view가 끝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마치 뭐 영상 찍는 거 아는 사람들인지 뭐 자연스러운데? 내 영상 찍는다 얘기 안 했는데?
유튜브 아니라고 또.
어? 안녕하세요. 지금 사장님이요, 이 저희를 위해서 이런 멋진 그릴을 또 구비해 놓으셨다고. 예, 우리 사실은 이 초대받았습니다. 귀중한 자리에. 오늘 우리 메인 디시가 뭐죠? 사장님? 예, 킹크랩입니까? 야, 경치가 끝내주죠. 예, 이런 식으로 다 건물 자체가 통창이라서 어디 앉아도 이렇게 view가 다 나옵니다. 또 아니 명색이 유튜버인데 또 채널 소개 안 가야죠 또. 형님 죄송합니다.
예?
유튜브계에서는 형님 구독자가 권력입니다.
예.
우리 태박이 먼저 가겠습니다.
야.
면상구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동산 유튜버 태박이라고 하고요. 면상구제 형의 또 부동산적인 일은 뭐 다른 모습을 보고 싶으면 제 채널에 오셔서 또 보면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으니까, 물론 뭐 요새 뭐 야식거리한데 많이 찾아가는 아니지만 사실은 야식거리한 거 전문이 아니고 부동산 쪽 전문 쪽이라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예, 원래 그런 노선이 아니라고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우리 구소동이 채널 명이 어떻게 되죠?
어, 네. 아, 예. 어, 잡생각입니다.
예.
예.
지금 잡생활이 <laughs> 운영 지금 위기에 놓였다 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아유, 뭐, 저는 실제 제잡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 편안하게 학고방이지만 그냥 뭐 유지한다는 이 정도만.
예. 예, 예, 예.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제가 태박이 다음으로 두 번째 이렇게 또 촬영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뒤에 여기 또 섬이 여기 자, 잠시만.
죄송합니다. 태박씨 다시 가자. 뭐 형님 먼저 드려야겠다.
자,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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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님 지금 마음이 지금 뻥고 계신다.
절대 아니.
와, 셰프님 오늘 이게 어떻게 이 친구들 요리가 되는 겁니까?
어, 이거 일단 회로 조금 준비해드리고요.
예. 회.
나머지는 이제 그릴에다가 써서 이제 구워서 이제 같이 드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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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킹크랩 회는 정말 영상에서만 봤어요. 아, 너무 기대된다. 너무 기대된다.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오리 가슴살인데 훈제 나중에 해서 먹으려고.
예. 와, 진짜 우리 사장님 진짜 준비 많이 해주셨다. 진짜. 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 있잖아요. 여기 어, 대관도 가능하다니까 나중에 또 따로 요 사장님한테 연락하셔가지고.
면상구제 어, 채널로 연락 주세요.
<laughs> 나한테 연락 달라고? 나한테 연락 달라고? 아. 이 술은 말이죠, 제가 여덟 병 쏘지를 못하고 <laughs> 여덟 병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와, 다사이는 불병이네.
참 됐죠. 삼십구 만에 충분하더라고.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 삼십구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
어, 진짜 충분하다. 어, 어.
충분하다, 삼십구만.
음, 음.
계속 그래가지고.
동규야, 요 정도 거리 딱 좋다.
아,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 계속 말을 계속 해야 되거든.
밥상에는 진짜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눈이 반짝더라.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우리 또 셰프님이 또 이거 영상 찍으라고 또 저를 불러주십니다.
그냥 이거는 아예 그건 아닌데 이거는 이제 한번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쳤다가 그걸로 찬물로 이제 바로 차갑게 만들면 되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냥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놔두면 이제 드실 수 있게 접시에 그냥 따로 이렇게 하나씩 드릴 건데
음. 아, 이렇게. 와. 사장님 하면서 몇 개 주워 드셔도 됩니다. <laughs> 셰프님.
음식이 좀 맛있네.
여기가 이 부, 부산에서 그 원티어 고래고기집에서 직접 주문해서 가져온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이름이 뭔데요?
저기 지금 예.
트러플 오징어 먹물 파스타.
뭐, 그리고 요거는 우리 특별히 어, 명물 횟집에서 주문, 어, 명물에 주문, 이 엔가와입니다.
예, 부산 명물횟집
엔가와. 이 음식들이 전부 다 부산에서 진짜 이름 다 있는 집에서 미리 어, 준비한 거라서.
준비했습니다. 예.
파스타는 요래 꼬아 먹는 거라면서. <laughs>
어, 술은 너무 술술 안 들어오나?
와, 이제 진짜 크리미하다. 쫀득쫀득하네. 주방장 납치하고 싶다. <laughs> 납치하고 싶어. 맛있다. 고래고기 한번 들어가 보자. 고래고기. 진짜 좋네. 운해라는 놈인데 운해 인수를 먹어줘야 돼요. 예, 자태가 영롱하지? 이렇게. 이게 소금 정말로 조금만 묻히고, 요게 이제 핵심이거든. 핵심. 요거 해가지고 그냥 먹냐 안 되지. 아, 또 우리가 술이 또 한 잔 있어야 되거든. 아, 역시 우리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리지널 회장님 계시다. 회장님이 하지 마라.
<laughs> 저기 부산에서 손가락 애들은 건설사 회장님 와 계시거든.
어, 어, 동기 없었어.
나 이거 성규야, 니랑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나 니한테 주고 싶다.
아,
음. 제 사랑하는 동생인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교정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 박제되는 게 너무 두려워.
자, 우리 동생.
오, 틀립니다.
틀리지?
이거 틀립니다.
틀린다, 틀린다, 틀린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진짜 다르다.
예.
아. 아니, 지금 털다 보니까 이 회가 지금 다 날라가 버렸어. 저 동네. 하나 먹어보자. 야, 요게 이제 이 광어 지드름인데요. 이 집은요, 광어 작은 거 안 씁니다. 최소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의 대짜만 쓰기 때문에 이 지느러미가 이게 두터워요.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
어, 어? 일단 터는 거지. <laughs> 확인해 볼 사람 없잖아. 일단 터는 거지. 먹어보자고. 원래 회는 요렇게 와사비에다가 간장 조금만 먹으면 되는데 얘는 뜨겁기 때문에 좀 느끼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먹고 후다닥 후다닥 해갖고 와, 기모찌. <laughs> 와, 이거는 진짜 경험치를 올리기 위해서 이건 무조건 먹어줘야 돼.
맛이 안 느껴진다. 없어져 버리고.
와, 잠깐만.
영도 바닷물 퍼온 거 아니죠?
이게 다리 하나 그냥 완전 온전히 다 깐 거야. 온전히 다 깐 거.
면상군님 그 두 개 아닙니까?
잠깐만, 잠깐만,
예민합니다. 예.
와, 고래고기가 하나 남아있네.
네, 챙겼다. 게랑 고래는 그냥 에피타이저로 먹자 시켰는데.
다 먹었다.
어, 진짜.
나는 앞으로 후이 안 먹을 것 같다. 얘만 먹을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 이게 해 먹기가 귀찮아서 제가 가위가위보 합시다. 행위 없습니다. 행위 없습니다. 잠깐만. 찬일고 먹어야 두 조각 소리 들었다. 안 된다. 가위가위보 합시다. 와, 가위가위보.
남자는 뭐가 가위가위보.
남자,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안 되겠습니다. 무고 없는 가위가위보. 빠 없는 가위가위보.
어,
야, 우리 뭐지, 우리 뭐지?
아, 잠깐,
잠깐, 내 진짜 진짜. 자, 이제 그냥 가위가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와, 역시 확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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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진짜. 형님 또 이거 들으면 또 한 개 더 밑에 깔린 거 아닙니까? 한 개 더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삼 등 먹을 수 있는데. 그럼 삼 등 먹을 수 있는데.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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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권슐랭이라 부르거든요. 우리 권재혁 대표님. 블루샵 가맹문의 면상구제 이름 바로 됩니다. 서비스 하나 들어갑니다. 예. 이 하수들은 킹크랩을 젓가락으로 먹거든? 고수들은 손가락으로 먹어. 초고수는 숟가락으로 먹지. 이렇게.
아까 와이프랑 협정
그래갖고 알겠다 이랬지.
아, 그 회사
일본에서
어, 그거는 게 없습니까?
없다.
없어요?
맛있지?
아, 음.
맛있지?
샴페인 샴페인인데 이게 구이 향이 식당에 있어가 너무 맛있다. 애사장 고마워. 아, 아, 우리 동생 우리 동생 우리 동생 우리 동생. 와, 이것도 뭐예요? 이 흑돼지입니다. 흑돼지. <laughs> 역시 유튜버는 카메라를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laughs> 역시. 최고 최고. 아, 오, 오, 뭡니까 이게?
아, 샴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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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페인.
이게 우리 권 대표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 병 주문을 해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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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술을 못 마시는데 오늘 너무 좋은 자리라서 한 잔 먹자 기분도 좋아지고 영도 밤바람에 또 좋은 분들하고 함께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외람되지만 이런 질문 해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예.
네, 외람됩니다.
호조 샴페인 그 우리 뽐빠에 넣을 겁니까? 안 넣을 겁니까?
뽕빠요.
예.
형님이 또 시원하게 협찬하게.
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또 카메라 카메라 이렇게 끼는데.
형님.
신경 신경 아무도 안 쓰네.
면상구제 이 무리에 끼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쨌든. 예.
이거는 사장님이 서비스로 챙겨주셨대요.
와.
맥주.
아사히 요번에 새로 나온 거. 맥주 또 광고 들어오겠네. 또 맛있게 먹어야 되겠네요.
야. 자, 우리 풍천만 대표님 또 야. 이래 가야지 또 한 칸 나오나니 한 칸 따먹어야 될 거 아이가. 그래.
제가 술을 잘 못합니다.
예.
오늘 한 잔 먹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이 하는 거예요. 고생 많이 하는데.
죄송합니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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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안 가자. 자, 우리 십삼만 유튜브의 마평 한번 들어봅시다. 마평.
아싸.
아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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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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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광고주님 또 보, 보고 계시거든.
카스.
카스가 왜 나오노?
술은 역시 카스지.
와, 이거는 이거는 먹으면 입에서 브랜드하고 상관없이 그냥 바로 입에서 카스 바로 나온다.
어, 역시 카스지. 어, 어, 네, 카스 카스. 아, 카스 카스. 카스 카스. 카스.
와.
하면 되겠다. 아, 진짜. 와. 근데 진짜 미안한데 지금 까바로 얘기하면 예의가 아닌 거가.
그래야 재밌는데.
에, 그래야지 있는데 잠깐만, 까바 그 얘기가 아닌 거가. 어? 감사. 어.
회장님.
예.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술 취해가지고 멘트를 못 치겠다. 어. 뭔 차인데? 어, 했잖아. <laughs> 마이바흐가 이거.
네, 마바.
마이바흐.
예, 마바.
마이너스 켜라고. 어, 이렇게 해서 퇴근 후 소주 한잔 에피소드는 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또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